네, 한인업소들의 적응 노력도 이제는 서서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양한 투고 음식을 개발하거나 새로운 메뉴까지 창안하고 있습니다. 이삼현 기자가 진화하고 있는 투고 음식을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직격탄을 맞은 한인 식당들. 진화된 메뉴를 중심으로 배달과 투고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타운에 위치한 한 라면 전문 식당. 라면은 포장이 힘든 음식이다 보니 포장이 간편한 메뉴를 중심으로 힘든 상황을 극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 맛을 과연 어떻게 하면은 이제 손님들한테 저희 가게에서 먹었을 때 맛하고 똑같은 맛을 낼 수 있을까, 그 부분을 가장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To go 박스라든지 아니면 어떻게 프레젠테이션을 한다든지 어떤 맛을 어떻게 안 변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부분을 가장 많이 노력을 했었죠, 저희가.
활어 전문 식당들도 일부 메뉴에 대해 최고 50%까지 할인 행사를 펼치며 고객 유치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 처음에 우왕좌왕 많이 했는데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아, 이런 것도 괜찮겠구나. 그날 그날 아예 메뉴를 정하지 말고 그날 그날 저희가 two-day special로 해서 가격을 내리는 것도 괜찮다 싶었는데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많이 적중한 것 같아요.
더구나 일부 식당들은 곱창과 같이 빨리 상하는 음식들은 진공 포장까지 해주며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밑반찬을 판매하며 매출을 올리는 식당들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찬으로 매출을 올리는 새로운 아이디어입니다.
제가 이제 반찬거리로 사이드로 해가지고 김치, 깍두기, 뭐 생선 양념해서 정리해서 이런 거를 패키징으로 따로 하고요. 메뉴를 갖다가 획기적인 가격으로 해서 뭐 하루는 고기, 하루는 생선, 뭐 하루는 뭐 저기 해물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돌려가면서 제가 스페셜 가격을 내고 있어요.
한인 요식업계는 진화된 투고 음식을 판매하며 코로나 사태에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LA에서 SBS 이삼현입니다.